안녕하세요. 어제 게임스톱 주식이 400도 돌파해서 올라갔다가 지금 193.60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가총액도 어제는 25조였는데 13조, 그러니까 반토막이 난 상태로 끝나버렸습니다. 몇 퍼센트 하락한 거냐? 44% 폭락한 겁니다. 그래서 193달러에서 마감을 했는데 요것도 공매도 수준에서는 지금 굉장히 손해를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 어제 기사를 봤었지만은 147달러에서도 공매도가 손실이 조단위였는데 지금 여기 300이 넘어가면서부터는 거의 이제 그냥 망했다라고 수준. 그런데 또 떨어져서도 193입니다. 그러니까 147보다도 아직도 높은 상태죠. 그러니까 굉장히 아직까지도 폭락했지만은 높은 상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공매도가 이 위에서도 이제 매도를 쳤으면은 어느 정도 평단가를 낮췄겠죠. 공매도니까 높였다고 말해야 되나요? 그래서 여기서 더 떨어져야지 어느 정도 이제 손실을 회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개미와 공매도의 싸움이 한창입니다. 이게 하도 주가가 크게 변동하면서 제정신이 아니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자주 사용하는 주식거래 사이트 로빈후드에서는 게임스톱의 거래를 제한했습니다. 그래서 거래를 할 수가 없었고, 이에 미 상하원은 게임스톱 관련한 청문회를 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재닛 옐런 재무장관이랑 백악관 경제팀이 모두 게임스톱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있다라고 언급을 한 바가 있고요. 헤지펀드들이 공매도를 치고 나서 굉장히 곤혹을 치르고 있는데, 헤지펀드들이 공매도를 치는 이유는 그 논리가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게임스톱 같은 경우에는 비디오 게임 판매장이니까 온라인 시대에는 어울리지 않는다. 그래서 주가가 떨어질 거라 생각하고 매도를 했고, 그런데 개미들이 공매도와 싸움을 하면서 주가가 급등을 해가지고 망했고, 그 다음에 뿐만 아니라 극장 체인 운영사 AMC 엔터테인먼트도 코로나로 인해서 큰 타격을 받고 있잖아요. 그래서 매도를 칠 수가 있는데 개인들이 또 투자 거래가 집중되면서 300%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공매도 입장에서는 코로나로 인해서 타격을 받을 것 같은 기업의 주가가 떨어질 걸 예상하고 매도를 치면은 개미들이 갑자기 매수를 해가지고 급등시켜가지고 굉장히 큰 손실들을 보고 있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특별한 호재가 없어 보이는 회사 주식까지도 끌어올리는데 그 중에 하나가 스마트폰 업체 블랙베리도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개미들은 게임스탑의 다음 제2의 게임스탑을 찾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블랙베리가 오르니까 뭐 노키아, 에보테크, CD 프로젝트 등 이러한 기업 주가도 급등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상황은 뭐냐면은 공매도가 많다. 그러면은 뭐 호재가 있든 없든 오히려 타격을 받아서 상황이 안 좋아도 지금 달려들어서 급등을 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점에서 봤을 때 HLB는 지금 호재가 조금씩은 나오고 있죠. 그런 상황에서 앱스트랙이 발표가 되고 있죠. 완전관해도 있었고, 자, 그런 상황에서 게임스탑의 주가를 올렸던 이러한 개미들이 HLB에게 관심을 갖게 되면은, 그리고 또 부각이 되게 되면은 또 굉장한 또 상승을 일으킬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되는 것은 이 게임스탑이 193달러로 떨어졌다고 하더라도 시가총액이 13조입니다. HLB의 두세 배죠. 떨어져도 HLB의 두세 배. 자, 물론 이런 재미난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까 기대를 해볼 수는 있겠지만은 우리가 뭐 적극적으로 시세에 영향을 미치고 그런 것들은 이제 주가 조작에 해당되기 때문에 또 조심을 해야 되겠죠. 아무튼 현재 상황은 이러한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게임스탑에 싸웠던 헤지펀드들은 이름이 공개되어 있거든요. 그런 헤지펀드들은 누가 있었느냐? 우리가 어제 봤듯이 멜빈 캐피털이 있었고요. 자, 여기에서 공매도를 시작하면서 공매도 전쟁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게 2020년 10월 이때부터 시작이 돼가지고 2021년 1월 달에 이제 결판이 난 거죠. 근데 여기에다가 헤지펀드 하나만 참여한 게 아니라 회계 부정의심 기업 공매도 공격으로 유명한 앤드루 레프트까지 공매도에 동참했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유명한 사람들 멜빈 캐피털, 레프트가 공매도에 뛰어들었는데 결국에는 1700%나 오르면서 공매도가 졌죠. 그래서 최근에 요 둘은 공매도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항복 선언을 했다는 것이고, 진짜로 레알 머니게임이죠. 누가 더 돈이 많느냐 싸움입니다. 개미들이 더 많았죠. 여기 보니까 SEC도 투자자 보호, 효율적인 시장 관리를 위해 유관기관들과 협력하고 있다라고 뭐 말했었네요. 근데 뭐 적극적으로 움직일 건 아니죠, SEC는. 그리고 게임스톱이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면서 돈방석에 앉은 사람들도 있는데 2조 2천억 원 이상의 부를 거머쥔 개인 투자자가 3명이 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20억 달러인데 이 사람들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가진 돈이 많았겠죠. 대주주로 등재된 사람들이었습니다. 누구냐? 라이언 코엔입니다. 이 사람은 이제 주식을 8월부터 매입을 했다고 하는데 온라인 판매 사업 진출을 돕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이 라이언 코엔은 또 어제 봤듯이 이사진으로 참여하면서 온라인 판매 사업으로 진출하는 그런 드라이브를 이제 걸고 있었죠. 그런 라이언 코엔이 이사진에 참여한 것뿐만 아니라 지분을 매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4개월간 매입해서 13%를 보유하고 있었으니까 이제 850억 원을 투자를 했는데 이게 급등을 하면서 1조 4,500억 원까지 치솟았고, 이게 26일 기준. 자, 라이언 코엔이라는 사람이고요. 또 다른 사람은 서브프라임 자동차 담보대출업체 창업자 도널드 퍼스 전 대표인데 이 사람도 지분 5%를 매입했습니다. 하나로 134억 원을 매입했는데 이게 5,500억 원으로 됐고, 기존에 일단 돈이 많은 사람이죠. 그래서 총 순자산은 2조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또 한 명, 게임스탑의 경영자죠. 요 조지 셔먼도 억만장자로 올랐다. 지분이 3.4%인데 요게 3,900억 원까지 올랐다. 그리고 빅쇼트의 마이클 버리도 있습니다. 하나 193억 원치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거를 만약에 그대로 보유했다면은 하나 6,400억 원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번 투자자들도 있다. 헤지펀드들은 졌잖아요. 어떻게 됐느냐? 멜빈 캐피털 같은 경우에는 공매도 물량을 모두 메우고 떠났습니다. 그러니까 숏커버가 일어났었죠. 숏커버를 해서 전부 다 손실을 확정하고서 떠났습니다. 굉장한 손실을 받겠죠.
금액으로 대략 얼마 정도 되느냐, 공매도 투자자들이 10조 원 손실을 본 것으로 분석했다라고 합니다. 27일 하루 만에 말이죠. 여기 보면은 27일이면은 여기 갭이 두 배 떴던 날입니다. 27일 날이 지금 350달러 정도 되잖아요. 여기 떴을 때 두 배로 늘은 거죠. 그러니까 10조, 하루 만에 10조 손실. 그럼 이때까지 누적 손실이 얼마냐? 26조 원 가량으로 추산이 된다고 합니다. 26조 원이면 웬만한 대기업이죠. 그러니까 이 정도 손실이면은 이제 다시 재기하기 힘들 정도의 손실들인데, 물론 이제 한 업체에서 본 게 아니라 여러 공매도 투자자들의 손실을 다 합쳐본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레딧을 중심으로 개인 투자자들이 또 이제 뭐 AMC, 익스프레스, 배드배드 비욘드 뭐 이런 데다가 펀드멘털이랑도 상관없이 계속해서 폭등을 시키고 있다라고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저렇게 급등을 하니까 미국 무료 증권 앱이었던 로빈후드가 일부 종목 매수 차단이었잖아요. 결국에는 뭐 게임스탑 이런 것들 매수를 못하게 막았습니다. 그래가지고 매수만 막고서 요게 매도를 또 하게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논란이 일고 있죠. 한쪽 방향으로밖에 베팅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수를 못하게 하니까 더 이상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뭐 개인 투자자들이 매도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주가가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된 상태고, 이 로빈후드뿐만 아니라 다른 무료 증권 앱 인터랙티브 브로커스도 마찬가지로 매수는 못하고 매도만 할 수 있게. 그런데 이렇게 차단한 종목들이 게임스탑, AMC, 블랙베리, 아까 봤던 개미들이 매수해서 폭등을 일으켰던 그런 종목들인 거죠. 그러니까 전부 다 차단한 게 아니라 이러한 특정 종목들에 대해서만은 차단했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AMC 엔터테인먼트 주가 어떻게 됐느냐, 이렇게 됐습니다. 게임스톱이랑 비슷하게 차트가 만들어졌죠. 그래서 요게 지금 56% 하락을 한 상태고, AMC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 개인 투자자랑 공매도 전쟁이 있었던 뭐 익스프레스 50% 마이너스, 블랙베리 40%, BBBY도 36% 전부 다 하락해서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급락한 것은 개인 투자자들이 매수해가지고 가격을 더 올려야 되는데 그걸 못하게 로빈후드가 거래를 제한했죠. 자, 저렇게 해서 끝났는데 게임스탑은 거래를 마감한 후에 시간외 거래에서 다시 30% 이상 급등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공매도 했었던 헤지펀드, 아까 처음에 봤었던 멜빈 캐피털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공매도를 채우고서 떠났죠. 손실 엄청나게 봤는데, 또 하나 레프트가 있었죠. 앤드류 레프트는 어떻게 했느냐, 이제 공매도의 전설로 불리는 헤지펀드 대표인데 개미군단 대표에게 도움을 요청한 사실이 뒤늦게 공개됐다고 합니다. 내용을 보니까 지금 엄청나게 손실을 본 상태니까 레프트 대표가 월스트리트 베츠 토론방 개설자 요 하이메 라거진스키에게 전화를 걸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그동안 실적이 부진한 기업들을 골라서 공매도를 치면서 천문학적인 차익을 실현했던 레프트 대표가 가족들까지 위협을 받고 있다면서 도움을 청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여기에 돈을 넣었던 다른 투자자들이 뭐 하는 거냐라고 항의를 굉장히 했겠죠. 그리고 그 미국 사람들 굉장히 터프하잖아요. 그래서 뭐 협박도 하고 뭐 죽고 싶냐 뭐 이렇게 했겠죠. 그러니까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다. 그래서 도움을 청했는데 2020년 4월에 라거진스키는 자기가 관리자에서 물러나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면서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레프트 대표 같은 경우에는 이 천문학적인 차익을 그동안 실현했었는데 요 게임스탑 공매도 한 번 잘못해가지고 대부분의 돈을 다 날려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그동안 잘 나가도 인생이 한 방인 게 black swan이라고 하죠. 공매도에게는 게임스탑이 black swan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경제 위기가 왔을 때 폭락하는 것도 black swan이지만은 공매도 입장에서는 갑자기 폭등하는 것도 black swan이죠. 1700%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돈을 다 날려버렸다. 자, 이렇게 이제 거의 이제 마무리 돼가고 있고, 그 다음에 로빈후드가 거래 제한한 것들에 대해서 개미들은 굉장히 아쉽죠. 더 한 번 더 밀어붙일 수 있었는데 매수를 못하니까 그 힘을 보탤 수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요게 대해서도 이 하원 의원이 용납할 수 없는 일, 그러니까 헤지펀드를 마음대로 거래할 수 있는데 개인 투자자의 주식 매수만 막은 로빈후드 앱의 결정에 대해서 더 많은 것을 알 필요 있다 해가지고, 자, 이런 비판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공매도가 굉장히 곤혹을 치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에게도 좋은 소식이 있기를 기대를 해봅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